안녕하세요. 어메이징 에이미입니다. 제가 테니스 루틴 챌린지를 만들었는데요. 이 챌린지를 만든 이유는 딱 하나예요. 17년 테니스 선수 시절부터 지금까지 제가 깨달은 건 루틴이 있는 사람은 코트 안, 코트 밖에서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테니스 레전드 나달 선수의 경기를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나달 선수는 매 경기마다 똑같은 루틴으로 경기 준비를 했는데 그 수가 무려 12개 이상이었다고 해요. 나달은 본인의 루틴에 대해 내 경기력을 지켜주는 비밀이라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와 같이 루틴은 단순 습관이 아니라 긴장과 불안감을 낮추고 자신감을 높이는 멘탈의 스위치예요. 저 역시 선수 시절 루틴 덕분에 흔들리지 않고 경기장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했어요. 여러분들도 이번 테니스 루틴 챌린지를 통해 자신만의 멘탈 스위치를 찾아보세요. 나만의 루틴이 있다면 테니스뿐 아니라 일상도 더 단단해질 거예요. 이번 챌린지에 참여하시면 다양한 선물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번 루틴 챌린지에 참여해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특별한 선물을 드려요. 1등 선물은 지금 영상 속에 나오는 Wilson 쇼맨 레더백인데요. 미국에서만 판매되는 스페셜 에디션 제품이에요. 이번 기회에 나만의 루틴도 만들고 특별한 선물도 함께 받아가세요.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자신만의 테니스 루틴을 3초에서 59초 영상으로 찍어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창을 확인해 주시고요. 이번 챌린지를 통해 여러분들만의 테니스 루틴을 많은 사람과 공유하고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재미도 느껴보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릴게요.